안녕하세요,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율봄님이 구매해주신 택포 이만 칠천 원, 즉 물품값은 이만 삼천 원어치 구매를 해주셨는데요. 어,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제가 덤을 마지막에 보여드리려고 지금 여기는 안 가지고 왔고요. 우선 첫 번째로는 요거 되게 예쁘죠? <laughs> 요거는, 어, 놀이공원 손거울인데요. 이렇게 하나 넣어드렸고요. 아, 개별로 구매하셨어요? 요거는 오천 원입니다. 이렇게 넣어드렸고 되게 예쁜 무광이에요. 요거는 그리고 그 패스트푸드 인스고요. 패스트푸드 되게 예쁘죠? <laughs> 이렇게 조금 조그만한 아이도 있고 머리에 이렇게 햄버거랑 뭐 이런 식으로 의인화한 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마카롱인스. 이것도 수봉 꾸밀 때 정말 유용한 아이인데 레터링까지 이렇게 같이 있어가지고 나비도 있고 더 유용하고 예쁘게 꾸밀 수 있고, 이거는 다이어리도 꾸미고 수봉도 꾸미고 두 개 다 꾸밀 수 있는 그런 유용한 아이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그 인형돌인데요. 너무 색감 예쁘지 않나요? 이거 진짜 실제 색감 엄청 예뻐요. 영상에서 이렇게 영롱한 눈이랑 이 아이를 잡아내지 못한다는 게 너무 아쉽지만 <laughs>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나비리스 한 세트 들어가고, 이거는 빈티지 레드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리고 빈티지 옐로우 한 세트, 프레임 한 세트, 빈티지 과일. 이것도 되게 예쁘죠? 이거는 후면 백색이어서, 어, 사용하실 때 더 좋으실 거예요. 이것도 후면 백색이고 빈티지 꽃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구매해 주셨고요. 짠! 덤을 챙겨왔습니다. 거래하는 내내 정말 정말 훈거해 주셨기 때문에, 어, 돈봉도 되게 빨리 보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우선, 어, 돈봉에 맞, 그 돈에 맞게 쿠폰 다섯 장 넣어드리고요. 요거는 빈티지, 이거 빈티지래. 마녀 옐로우 이렇게 한 세트 넣어드리고 달콤 간식 인스 한 세트 이렇게 해서 총 사천 원어치 덤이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제가 덤이랑 같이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. 어, 율봄님 것도 마찬가지로 그 발송은 아마 어, 칠 일 안에 할 것 같은데 최대한 지금 엄청 엄청 보낼 게 많기 때문에 <laughs> 어, 빨리 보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도 이렇게 붙여줄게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, 어, 물품 소개였고, 구매하실 분들 있으시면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면은 구매하실 수 있으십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안녕!